제가 속이 좁은 건지 아니면 성격이 꼬인 건지 절 알지 못하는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결혼한 지 삼 년이 되었고 삼십 대 초반인 여자입니다. 남편은 저보다 네 살 연하이고 이십 대 후반이에요. 저랑 남편이 아무래도 연상연하 커플이다 보니 주위에서도 젊은 남편이랑 살아서 좋겠다고 부럽다며 우스갯소리를 종종 던지곤 했어요. 게다가 남편에게는 나이 차이가 꽤 나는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제게는 아가씨인 셈이죠. 아가씨는 이십 대 초반이고 아직 대학교 졸업도 못한 나이이며 굉장히 어려요. 저랑 거의 띠동갑 가깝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요. 그런데 정말 이 얄미운 시누이 때문에 제가 정말 돌아버릴 것 같더라고요. 저랑 남편은 소개팅으로 만나게 되었고 삼 년 연애 후 결혼을 했어요. 남편에게 여동생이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부럽더라고요. 저는 외동딸이거든요. 항상 형제가 있는 친구들이 너무 부러웠어요. 저는 부모님이 돌아가시게 되면 혼자 남는데 이게 아무래도 형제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 점이 되게 부러운 점으로 다가오게 되더라고요. 연애할 때에도 몇 번 시누이와 만난 적이 종종 있어요. 제 눈에 띠동갑 가까이 나이 차이가 나는 여자아이가 얼마나 귀엽게 보였겠어요. 저한테 언니 언니 하면서 잘 따르는 것도 너무 귀엽고 예뻤고 반짝거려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냐오냐 했던 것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게다가 저는 항상 여동생이 가지고 싶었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도 엄마를 그렇게 졸라댔다고 하더라고요. 여동생 낳아달라고 하면서요. 나중에 다 커서 알게 된 사실이지만 사실 저희 엄마가 임신 자체가 잘 되지 않는 몸이었는데 저를 시험관으로 어렵게 어렵게 가지게 되었던 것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어찌되었든 저는 그 사실을 떠나서 저보다 한참 어린 여자아이가 언니 언니 하면서 따르니까 너무 귀엽고 예뻐 보였습니다. 그래서 연애 시절에도 친하게 잘 지냈어요. 그래서 결혼 이후에도 신혼집에 자주 놀러 오곤 했죠. 근데 최근 들어서 유튜브가 굉장히 핫해졌잖아요. 유튜브 하고 싶어서 회사 때려치우는 친구들도 엄청 많아졌고요. 아무래도 그 기세에 제 시누이도 휩쓸린 것 같았습니다. 그 낌새가 몇 번 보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 결혼하고 처음 맞이하는 며느리 생일에 시댁에 불러서 기쁜 마음으로 찾아뵈었어요. 원래 저희 시부모님이 굉장히 따뜻하고 배려있게 대해주시는 분들인데 그날은 제 생일이었는데도 설거지며 빨래며 생전 시집살이 한번 시키지도 않으셨던 분들이 자꾸 이것저것 시키시는 거예요. 과일 깎아와라, 바닥 닦아라 하시면서요. 그날은 제 생일이었고 금요일이었어요. 진이 빠져라 일을 하고 왔는데 생일이라 불러서 함께 맛있는 음식 먹겠구나 했는데 그런 푸대접을 신혼 때 받으니까 너무 서러운 거예요.
고개를 들어보니 남편이란 놈은 시부모님 옆에 붙어 앉아서 텔레비전을 보면서 하하호호 떠들고 웃고 앉아있고, 제가 무슨 하녀도 아니고 결혼하자마자 본색을 드러내시는 건가 싶기도 하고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막 들기 시작하더니 결국 눈물이 팡 터졌어요. 진짜 너무 서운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우니까 울린 사람들이 누군데 자기들끼리 당황을 하더라고요. 마치 울 줄 몰랐다는 듯이요. 그때가 신호였던 것인지 갑자기 거실에 불이 꺼지기 시작하면서 시누이가 부엌에서 케이크에 초를 붙여서 들고 나오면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우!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겠어요? 진짜 너무 당황스럽고 황당하고 어이가 없고 얼떨떨하고 정말 수십 가지의 감정이 교차하면서 지금 뭐 하는 건가 싶더라고요. 일단 노래 부르고 케이크를 눈앞에 들이밀어서 초를 불긴 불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 시누이의 계획이더라고요. 제가 지금 뭐 하자는 거냐고 대놓고 시댁 식구들을 앞에 세워놓고 물어보니까 시누이가 정말 까르르 하면서 소녀 같은 웃음을 터뜨리면서 성공이에요 언니! 성공이요! 하면서 거실 구석으로 총총총 뛰어가더니 화분 옆에서 뭘 꺼내들고 혼잣말을 막 하는데 알고 보니 카메라를 거기 숨겨놨더라고요. 진짜 기도 안 차서. 시누이 주도하에 시댁에서 제 생일을 상대로 몰래카메라를 계획했고 시행했던 거였어요. 시누이는 그 모든 과정을 숨겨놓은 카메라로 잘 찍었던 거였고요. 진짜 말로 형용하기 힘든 감정들이 막 용솟음치는데 제 표정이 당연히 좋을 리 없죠. 시부모님과 남편은 그제서야 제 기분이 지금 괜찮다는 티도 못 낼 정도로 좋지 않은 것을 눈치채셨고 제게 사과를 했죠. 그때 처음으로 싫은 소리를 시댁에다가 대놓고 한 것 같아요. 어머님, 아버님, 정말 너무하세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어머님, 아버님. 다른 날도 아니고 제가 세상에 태어난 날이요. 시댁에서 며느리 생일 기념으로 만나서 맛있는 거나 먹자고 하셔서 저 정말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고 아침에 온 그 연락에 시간이 언제 다 지나가나 하면서 얼마나 설렌 마음으로 왔는지 아세요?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장난이라고 하면 제 기분이 덜 상하나요? 어떻게 이런 장난을 치실 수 있나요? 저요. 저 지금 이 집안에서 이방인이 된 느낌이고 저만 낯선 사람이 된 기분이에요. 이게 왕따랑 뭐가 달라요? 그리고 당신도 똑같아. 내가 서러워서 우는 거 보니까 웃겼어? 좋았냐고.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 이런 축하 받아봤자 저 하나도 안 기뻐요. 오히려 갖고 놀아진 듯한 느낌 들어서 불쾌하다고요. 그리고 가방을 챙겨서 그냥 시댁을 나가버렸습니다.
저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하게 살려고 결혼한 거지 농락당하려고 결혼을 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랬더니 제가 나간 뒤에 남편이 다급하게 절 따라 나왔고 붙잡는 남편 손도 뿌리친 채로 엉엉 울면서 집에 도착했어요. 시간이 지나니까 남편이 절 뒤따라 들어와서는 제게 미안하다고 우물쭈물 거리더라고요. 나중에 남편에게 들어보니 그 아이디어가 시누이의 아이디어였다고 해요. 시누이가 개그 유튜브 같은 걸로 영상을 만들고 싶은데 그때 제 생일이 겹쳐져 있고 그렇다 보니까 시댁에다가 새언니 생일을 조금 특별하게 만들어서 평생 기억에 남게 해주자고 제안을 했대요. 처음엔 시부모님도 남편도 그건 너무한 처사인 것 같다고 반대를 했었는데 시누이가 이렇게 하면 언니는 감동이 몇 배로 늘지 않겠냐고 설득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집에 와서 남편이 다급하게 건넨 선물이 남편의 용돈으로는 턱도 없는 명품 가방이었어요. 알고 보니 시부모님께서 절 위해 큰맘 먹고 사주신 명품 가방이었는데 제게 가방을 꺼내서 건네기도 전에 자리를 박차고 엉엉 울면서 뛰쳐나갔던 거였죠. 제가 그렇게 울면서 나가고 난 뒤에 남편이 시댁에 돌아가 시누이에게 뭐라고 하고 시부모님과 상의를 했대요. 그러고 일단 저를 만나보겠다고 하고 남편이 집으로 왔던 거였고요. 그제서야 휴대폰을 열어보니 시어머니랑 시아버지가 앞으로 이런 장난 치지 않겠다고 새로운 가족이 된 며느리를 축하하고 싶었던 거고 시누이 말을 들어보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이벤트를 즐겨한다는 말을 들어서 했던 거였는데 상처가 될 줄 몰랐다고 자신들이 저를 얼마나 아끼는지 아냐면서 정말 미안하다고 두 번 다시 이러지 않겠다고 막 전전긍긍 하시면서 사과를 해놨더라고요. 아, 그런데 이게 의도는 너무 좋고 순수하잖아요. 거기다 대고 제가 기분을 풀지 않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뭐 그렇게 화했고 이때 시누이가 나이값을 못하고 철이 없단 것을 느꼈어요. 그때도 자신 때문에 불거진 일이었는데 제게 웃으면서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려만 하고 제대로 된 사과는 하지 않더라고요. 근데 저도 시부모님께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았으니 더 긁어부스럼을 만들고 싶지 않았고요. 그렇게 한 번을 유야무야 넘어갔습니다. 생각해보니 이게 화근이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 그렇게 대면대면하게 지내기 시작한 것도 잠시였고 다시 시댁과 활발히 지냈습니다. 그러다 이번에 임신을 하게 된 것이고요. 시누이는 여전히 유튜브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더군요. 처음 임신을 사 주차 때 알게 되었어요. 저랑 남편은 계획 임신이었기 때문에 제가 주기적으로 임신 테스트기를 계속 사용했었거든요. 그래서 남들보다 좀 이르게 알게 된 것이죠. 임신 소식을 시댁에 알렸더니 얼른 입덧하기 전에 밥을 먹자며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놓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시부모님께서 아이를 조금 많이 바라셨었거든요.
그렇게 찾아간 시댁. 밥상머리에 앉아서 축하한다는 얘기를 막 듣고 있는데 시누이가 천연덕스럽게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제게 말하더라고요. 언니, 그럼 담배는 끄는 거예요? 하면서요. 저 담배? 전혀 안 피우고 입에 댄 적도 없어요. 그런데 사람이 진짜 너무 당황스럽고 황당하면 말을 더듬게 되고 말을 잘 못하게 되더라고요. 아, 아, 아니, 지금 뭐라고요? 하니까 시누이가 여전히 천연덕스럽게 아니, 담배가 태아한테 정말 안 좋잖아요. 난 걱정되니까 하는데 진짜 말문이 턱 막히는데 그 와중에 남편은 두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자기야, 자기 담배 폈어? 하고 앉아있고 시부모님은 아니, 아가, 이게 무슨 말이니? 하면서 화를 내는데 제가 화가 폭발한 거예요. 야, 너 말 똑바로 못해? 너 미쳤니? 라면서 시누이 앞에 다가가서 으르렁거리니까 시누이가 그제서야 짜잔, 몰래카메라였습니다 하면서 천장 옆에 교묘하게 숨겨놓은 카메라를 꺼내오는 거예요. 진짜 기가 막혀서. 시누이는 카메라 꺼내서 어쩌고 저쩌고 혼잣말하는데 기가 막혀서 그냥 뒤돌아서 가방만 챙겨 시댁을 나왔습니다. 분노가 가라앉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뒤쫓아 나왔더라고요. 남편이 잡는 손도 뿌리쳤어요. 네 동생 나한테 무슨 억하심정 있니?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야 저번부터. 오늘 그냥 시댁에서 자고 출근해. 오늘 네 얼굴 꼴도 보기 싫어. 하고 집으로 왔어요. 집에 오니까 시부모님도 번갈아서 문자 오셨더라고요. 미안하다는 둥 자기 딸이 너무 표정이 감쪽 같고 제가 너무 당황하는 듯해서 본인들도 속았었다는 둥 딸이 철이 없어 미안하다는 둥 하면서요. 그 이후로 발길을 끊어야 되겠다고 왕래를 줄여야 되겠다고 다짐을 하게 되었죠. 남편은 제 눈치만 살살 보고 있는데 정말 제 분이 안 풀려서 어쩔 수 없었죠 뭐. 그러다 며칠 전 사단이 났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임신을 하게 되다 보니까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 일을 그만둘까 했었거든요. 제가 일하고 있는 업종은 경력이 몇 년 단절이 되더라도 그렇게 큰 영향을 받는 직군이 아니라서 태어난 아이가 조금 어리고 그럴 때 그런 순간은 딱 한 번이니까 그 시절 몇 년은 제가 아이 옆에 딱 붙어 있을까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일을 그만두는 것을 정했는데 시기를 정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회사에서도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고 그렇다 보니까 그만둘 시기를 조율하는 것도 참 어렵더라고요. 전 하루빨리 그만두고 아이 태교에만 전념하고 싶은데 회사에선 절 놓아주지 않으니까요. 그러다 임신 십사 주차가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퇴근을 하고 신혼집에 들어와 보니까 뭔가 분위기가 묘하게 낯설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베란다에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가발과 가면을 쓴 낯선 사람이 튀어나오더라고요. 저희 신혼집 주택입니다. 제가 마당 있는 주택을 너무 가지고 싶었고 신혼집이 생긴다면 작은 마당이 딸려있는 주택에서 살고 싶었어요. 제가 완전 아이였던 시절에 저희 집이 주택이었는데 저는 거기서 물놀이도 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 너무 낭만 있게 자라서 추억이 좀 많았거든요. 제가 학교에 들어가게 되면서 아파트에서 살게 되었지만 저도 제 아이가 그런 낭만 있고 아름다운 어린 시절의 추억을 가졌으면 해서 주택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베란다 쪽에서 낯선 사람이 제게 다가오더라고요. 성별도 얼굴도 그 무엇도 알 수 없는 채로 말이에요. 저요? 당연히 동네가 떠나가라 소리를 질렀어요. 그랬더니 제 입을 막으려는 듯 손을 들고 제게 다급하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손을 뿌리치고 다급하게 화장실로 도망가 문을 걸어 잠궜어요. 진짜 기절하고 싶었거든요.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요. 정말 덜덜덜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이 일일이를 누르고 있었죠. 제가 얼마나 당황했냐면 일일이 번호도 기억이 안 날 정도였어요. 그런데 통화 버튼을 누르기 전에 현관문에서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 시간에 현관문에 비밀번호를 치고 열고 들어올 사람이 제 남편밖에 없잖아요. 그 와중에 남편도 위험하니까 도망을 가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여보! 도망가! 라고 크게 비명을 지르고 소리를 내며 잠갔던 화장실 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그런데 화장실 문을 열자마자 가면을 쓴 낯선 사람이 저를 쳐다보고 있는데 진짜 너무 무섭고 두려운 거예요. 이미 그때 제 얼굴은 눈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죠. 너무 놀라 얼어붙은 채로 오도 가도 못하고 한 발자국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낯선 사람이 가발을 벗고 가면을 벗으며 언니! <laughs> 저예요. 많이 놀랐어요? <laughs> 성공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네, 낯선 사람의 존재는 제 시누이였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아요. 암전되듯 기억이 끊겼고 정신을 차려보니 병원이더군요. 제가 쓰러졌었나 봐요. 제 곁에는 시댁이랑 친정 식구들 전부 모여 있었고요. 제가 눈을 살며시 뜨니까 여러 사람들이 제 이름을 부르면서 괜찮냐고 묻는데 정신이 없더라고요. 바로 의사 선생님이 오셨고 의사 선생님께서 지금 절박유산의 기미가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스트레스가 아주 극에 달해 있는데 더 스트레스를 받으면 유산할 확률이 높으니까 조심하라고 했고 쓰러지면서 화장실 바닥 타일에 머리를 박아서 가벼운 뇌진탕 증세가 있다고 했어요.
남편이 제게 괜찮냐고 물어보는 순간 남편의 뺨을 때렸습니다. 옆에 계신 의사 선생님께서도 숨을 들이키시며 놀래시더라고요. 하긴 응급실에서 누가 자기 남편 뺨을 때리겠습니까? 남편 옆에 아무것도 모른다는 표정을 짓고 오독하니 서 있는 시누이의 뺨도 때렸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말했어요. 지금 나 너랑 네 동생년 잡아대고 싶은 거 내 뱃속에 있는 아이 생각해서 초인적으로 참고 있어. 이혼 서류 보낼 거니까 사인해. 나 이제 네 집구석이랑 두 번 다시 엮이고 싶지 않아. 하면서요. 시댁에서는 지금 그게 무슨 소리냐고 난리가 났고 친정에서도 지금 왜 그러냐고 제게 다가오셨죠. 저는 시누이를 보면서 말했어요. 왜요? 지금 아까 찍은 영상 꺼내서 보여주지 그래요? 지금 내가 신고하고 싶은 마음이 미친 듯이 드는데 네 나이가 어리고 내 남편의 하나 있는 혈육이라서 봐주는 거야. 라고 했더니 시댁에서 대번에 알아차려서 시누이에게 너 또 장난쳤니? 하시더라고요. 거기다가 대고 말했죠. 어머님, 아버님, 그게 장난이에요? 저 죽을 뻔했고 아이도 유산기가 생겼어요. 장난이요? 지금 그 가벼운 두 글자에 다 맞을 수준이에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 친정에서도 대체 무슨 말이냐며 난리가 났죠. 알고 보니 남편도 자세한 내막은 모르는 듯 하더라고요. 남편은 시누이가 제게 그렇게 짓궂은 장난을 치고 시댁과 왕래를 안 하려고 하니까 다시 사이를 풀고 싶어서 감동적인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말했대요. 그래서 남편이 알겠다고 꼭 진심으로 사과하라며 현관 비밀번호를 알려줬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너무 놀래서 시누이 휴대폰을 뒤지기 시작하니까 그 영상이 발견이 되었고 그 영상이 재생되는 순간 저희 친정에서도 난리가 났죠. 무슨 이런 집구석이 다 있냐고 하면서요. 저도 더 이상 남편과 결혼을 이어나갈 의사가 없으니 이혼 소송해버리기 전에 얌전히 서류에 사인하라고 말했고 옆에 계신 의사 선생님께 보안요원을 불러달라고 한 뒤 시댁 식구들을 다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 인 병실로 올라갔습니다. 그날 이후로 진짜 매일같이 시댁에서 절 찾아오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너무 용서가 되질 않아요. 지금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세 번째잖아요. 그리고 그게 진짜 장난으로 치부될 일이라고 생각하세요? 시누이는 뚫린 입이라고 제 리액션 영상이 제일 실감나서 그랬다고 용서해달라고 두 번 다시 안 하겠다고 하는데 제가 왜 또 기회를 줘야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요. 시댁에서 아무리 딸이 철없다 모자라다 해도 훈육이 안 되니까 저렇게 답이 없지 싶어서 엮이고 싶지도 않습니다. 남편은 동생이 어려서 그렇다고 하는데 제가 일하는 직장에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업한 친구들도 많아서 시누이 또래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시누이같이 철도 없고 개념도 없는 애들은 보기 드물어요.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하는 남편 주둥이도 틀어막고 싶고 그냥 화만 미친 듯이 나요.
마음을 다스리려고 누워있어도 울컥울컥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전 결국 입원이 불가피했고 제가 회사에서 맡고 있던 프로젝트도 영향이 가게 되었어요. 그것도 너무 화가 나요. 시누이가 뭔데 제 인생을 망치려 드는 건지 진짜 너무 열받고 화가 나요. 남편은 제게 매일같이 찾아와 미안하다고 두 번 다시 시누이와 만날 일 없고 시댁과 얽히지 않게 중간 역할을 잘하겠다고 우리 아이를 봐서 한 번만 기분 풀어달라고 하는데 그럴까 싶다가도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하루에 열두 번도 제 마음이 오락가락합니다. 그래서 인생 선배님들께 조언을 들어보려고 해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주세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